남자 선수 한 명, 이렇게 해서 각 팀별로 총 다섯 명의 인원을 선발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훌라후프 잘 돌릴 것 같다 하는 여자 선수 네 명. 좋습니다. 훌라후프 잡아주시고, 참고로 훌라후프는 생존자 한 명당 점수 오십 점씩 다섯 명이 다 생존하면 이백오십 점을 가져가야 됩니다. 준비! 출발! 돌려주세요.
오, 아!
아쉽게도 탈락! 자, 제가 그럼 이제부터 이 라운드 미션 가겠습니다. 이 라운드 미션은 오른쪽 왼쪽 상관없어요. 본인이 편한 쪽으로 다섯 걸음 출발! 다섯 걸음 가셔야 됩니다. 현재 B팀 두 명 생존. 삼 라운드 마지막 미션 드리겠습니다. 훌라후프를 돌리면서 제가 호각을 불면, 휘슬을 불면 점프를 한번 하신 후에 다시 돌리셔야 됩니다. 아, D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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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쉽게 D팀 한 명 탈락! 자, 미션 드리겠습니다. 오, 불사의 훌라후프. 자, 두 바퀴 돌아야 됩니다. 한 바퀴. 한 바퀴 더. 아, 아깝게. 의미가 안 보입니다. 세 개씩 드릴게요. 역시 시작부터 요란하게 출발하는 포 훌라후프. 아, 아쉽게도 두 팀 탈락자. 일 등 훌라후프 왕은 우리 C팀에서 나왔습니다. C팀 점수 백.